안녕하세요. 수가입니다. 오랜만에 Ikea를 다녀왔어요. 제가 선택한 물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깊이가 낮은 후라이팬입니다. 전이나 팬케이크 굽기에 좋을 것 같아요. 침대 시트에 떨어진 먼지 청소할 때 너무 좋아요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아이들 크래프트에 자주 사용하는 붓 소개합니다. 불의 옥잠으로 만든 냅킨 꽂이입니다. 냅킨 꽂이로 많이들 사용하시지만 전 화장품 정리를 하기 위해 구매했어요. 티팟과 레몬그라스 티를 구매했어요. 뚜껑이 플라스틱이지만 디자인이 예뻐 데려왔어요. 티 리뷰는 다음에 꼭 해드릴게요. 남편이 좋아하는 다크 초콜릿입니다. 두 개만 사왔다고 아쉬워해요. 코르크 컵받침 잘 쓸 것 같아요. 어떤 컵에도 무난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접시 꽂이인데 냄비 덮개 꽂이로 사용하고 있어요. 지퍼백은 Ikea 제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가성비 정말 최고입니다. 건강하게 무슬리로 아침 식사 추천합니다. 작은 화초에 물 줄 때 사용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의 나무젓가락, 사용감도 좋아요. 그리틸테르 앞치마, 블루와 브라운의 조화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Ikea 제품 조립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. seamless 선반 유닛 가격은 너무 좋은데 조립할 때 단점이 많은 제품이에요. 팁을 드리자면 구멍을 처음부터 타이트하게 돌리시면 안 되고요. 전체적으로 팔십 퍼센트만 조여주세요.
마지막 한쪽 면 나사를 돌릴 때 구멍이 안 보이면 다른 쪽 면들을 꽉 조여주세요. 구멍이 보일 거예요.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마음에 드는 장소를 찾고 있어요. 코코가 밖에서 소리가 나니까 짖네요. 월요일은 많은 집들이 잔디를 깎아 소음이 좀 있어요. 화분 하나하나 가져다 둘 때마다 마음이 뿌듯하네요. 작은 플랜트 포트은 Ikea와 타깃에서 구매했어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